지나가면 해라.
어, 저희 이번에 그 더마독이라는 브랜드에서 사료를 보내주셨어요. 여기 보시면 연구원이 만든 프리미엄 브랜드 이렇게 이렇게 설명.
지금 하고 있는데 찍고 있어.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리 와봐.
밥 먹자, 밥 먹자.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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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뜯어.
한번 뜯어볼까요?
여기 밥, 밥, 너가 밥이라, 밥이라고 해.
이리 와, 이거 봐.
밥.
너 일로 와봐. 마리아 일로 와봐. 잠시만 뜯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와,
여기 여기 봐봐. 봐, 이거 봐봐. 헉?
저희가 이,
밑으로 내려야지 좀.
보시면 연, 연어가 들어간 걸로 시켰거든요.
응.
피부하고 애들 머리에 좋은 걸로 이거 한번 먹여볼게요. 일로 와봐. 저희 열어보니까 이렇게
아, 더 밑으로 내려, 더.
한 팩씩 나와 있네요.
응. 한번 뜯어볼게.
저희 마리가 지금 중성화를 해가지고 깔때기를 끼고 있어요. 먹여볼게요. 자, 편집 됐.
또.
자, 야, 저희 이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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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춰.
밥 먹자.
더마독에서 준 사료 담았어요.
밥 먹자.
먹여볼게요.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오, 얼마나 맛있으면 먹어볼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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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어, 앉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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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먹자.
마리도 좀 주라, 불쌍하다. 음, 기다려, 기다려.
너무 잘 먹는데? <laughs>
많이 맛있나 봐.
말도 한번 비춰주고.
마리 좀 주라.
너무 잘 먹는데?
여자만 주라 해.
나 마리도 할 거야. 어, 벌써 다 먹었어요.
따로 주면 마리 거 다 뺏어 먹는다.
끝.
이거 보세요.
다 먹었습니다. 꾸벅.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인사해.
인사.
꾸벅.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리 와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꾸벅.
뭐 너도 이리 와. 막내 막내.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소화. <laughs> 꾸벅.
모두 안녕. 인사. 모두 안녕. 다음에 만나요. 괜찮지?
응.